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오늘 통독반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베이직교회도 통독반이 있고 우리 더바이블 처치도 통독반이 있습니다. 이 소그룹이 정말 진정한 교회인 줄 압니다. 이 소그룹 안에서 교회됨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이 소그룹 안에서 정말 말씀을 사랑하는, 말씀 사랑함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그런 우리 통독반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모든 통독반들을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 베이직 통독반과 우리 더바이블처치 통독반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통독반이 능력입니다. 통독반이 교회이고 통독반이 우리 한 명 한 명의 영성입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이 통독반의 반원으로서의 모습으로 나가지 못하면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배웠던 그 모든 신앙적 지식이 다 의미가 없는 줄 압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 모두가 정말 통독반 한 명 한 명의 직지로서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가까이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이 소그룹 안에서 서로서로가 연결되어 서로서로가 하나 된다는 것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나누기 전에 잠깐 우리의 소그룹인 통독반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이 정말 교회됨이 무엇인지를 소그룹 이 통독반 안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그렇게 중요하다는 그 말씀 사랑이 무엇인지를 이 소그룹 안에서 직접 경험할 수 있도록 한 명 한 명을 그렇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인데 읽기는 14절부터 21절까지 읽고 말씀은 전체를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인데 읽기는 14절부터 21절 읽고 말씀은 전체를 나누겠습니다. 2장 14절 시작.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일렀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인내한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죠. 무언가를 기다린다는 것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기다리지 못해 하나님의 그 약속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아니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은 하나님이 인내하라고 한 어떠한 부분이 있다면 끝까지 잘 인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왜 오늘 이 얘기를 하냐면요, 사도행전에서 가장 중요한 한 장을 꼽으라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2장을 꼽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2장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약속했던 그 성령 강림이 이루어지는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의 사람들이 모였고 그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메시지, 우리 주님이 남겼던 그 메시지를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아마 하루하루 지날수록 지쳐갔을지도 모릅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약속하셨지만 그 약속이 더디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쳐갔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제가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약속, 곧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는 것이죠. 오늘 1절 한번 보실까요? 1절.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이게 우리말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미가 아니고 마침 오순절 날이 이르렀습니다. 마침 오순절 날이 되었습니다. 약속하신 그 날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날이 약속하신 날인지 몰랐을 겁니다. 왜냐하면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에 둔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게 오순절 날인지는 몰랐을 겁니다. 그러나 마침 오순절 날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그 약속이 드디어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2절 보실까요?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성령이 임할 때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임하는데 여기 2절에서는 급하고 강한 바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성령을 물과 같은 성령, 불과 같은 성령, 바람과 같은 성령이라고 많이들 표현을 하죠. 2절, 3절을 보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그 성령 강림은 불 혹은 바람이었습니다. 불, 바람이 이미지가 어떠합니까? 불이라는 것은 능력과 권능이죠. 구약에 보면 엘리야의 불, 불의 제단 기억나시나요? 그 불의 제단이라는 게 불이 가진 이미지가 능력과 힘입니다. 모세가 시내산 떨기나무에서 떨기나무에 불 붙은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그것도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힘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성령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불과 같은 성령, 바람과 같은 성령이라는 것은 능력입니다.
다시 1장 8절 말씀 보실까요? 1장 8절. 1장 8절. 그 유명한 사도행전 1장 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여기도 능력이 나오죠. 사도행전에서 나오는 성령의 아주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능력입니다. 분명히 여기서 능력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불과 같은 성령, 바람과 같은 성령이 능력인 것은 우리가 알겠는데 그 능력이 실체가 무엇이냐, 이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1장 8절에서는 그 실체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약속한 성령의 능력의 실체가 증인이라면 실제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했을 때도 동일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성령이 임하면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다고 했고, 그 권능의 실체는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실제 성령이 임할 때도 동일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한지 보겠습니다. 4절 말씀 읽어볼까요? 4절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자, 한 번 더 보시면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성령의 능력을 입었습니다. 각자 성령의 능력을 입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3절에 제가 놓친 부분이 하나 있는데 이 바람과 같은 성령, 불의 혀 같은 성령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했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한 명도 예외 없이 120명 각자에게 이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능력을 받았던 사람들이 하는 일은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뭐라고 얘기하죠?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러면 예수님이 1장 8절에서 말씀하신 거하고 똑같습니다. 예수님은 1장 8절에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입술이 된다고 했던 것이죠. 4절 보십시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게 바로 성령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사람을 치유하고 사람을 고치고 또 사람을 넘어뜨리고, 물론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진짜 성령의 능력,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의 능력은 그의 입술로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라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 방언이 나옵니다. 오순절날에 임한 방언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 방언과 다릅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방언은 랄랄랄라 따따따따죠. 근데 사도행전 2장 오순절날에 임한 방언은 그 방언이 아닙니다. 자, 지금부터 그 얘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5절부터 우리 8절까지 연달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네, 거기까지 읽겠습니다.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디아스포라 되어 있던 이 경건한 유대인들이 오순절날 절기가 되었지 않습니까? 이 절기에 모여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모여들었을 때에 120명이 성령의 능력을 받았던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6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자기의 방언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 자기의 방언은 다르게 말하면 자기 나라의 방언입니다. 자기 나라의 언어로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했다고 하죠. 그래서 7절 8절 다 놀라 신기하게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그래서 여기에 방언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방언이 아니고 우리가 왜 사투리 할 때 그 방언 아시죠? 그걸 얘기합니다. 한국교회가 너무 성경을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왜 경상도 방언, 뭐 전라도 방언, 제주도 방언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방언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란 거죠. 그러면 왜 그들이 갑자기 이렇게 방언을 하게 되었을까? 성령의 능력을 입었는데 왜 방언이 터졌을까? 그것도 다른 국가의 언어가 터졌을까? 그 이유가 이제 지금부터 나옵니다. 9절부터 우리 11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9절부터 11절 시작. 우리는 바대인가 메대인가 엘람인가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바로 이것입니다. 11절 마지막 절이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을 받은 사람에게 방언을 주셨던 이유입니다. 11절 한 번 더 읽어볼까요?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우리의 각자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듣는다고 이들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방언이 무엇입니까? 적어도 사도행전 2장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방언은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성령의 능력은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성령의 능력을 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말하고 있다면 나는 이미 성령의 능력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제 아무리 기도를 길게 하고 뭔가 그럴듯한 모습을 보여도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을 선포하고 있지 않다면 그 사람 방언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 능력 받은 것이 아닙니다. 능력 받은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자기의 언어로 하나님을 선포하게 되어 있습니다. 증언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나이는 어리지만요, 이렇게까지 된 이유는 저도 개인적으로 성령 받았기 때문입니다. 성령 받지 않고 강단에서 어떻게 말씀을 전할 수 있습니까? 성령 받지 않고 강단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선포할 수 있습니까? 사람의 입술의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목회자가 강단에서 선포하는 이 말씀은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똑똑하고 인간이 아무리 잘나도 하나님의 일을 감히 인간의 입술로 담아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12절부터 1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참 재밌는 것은 이렇게 성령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을 전하는 일에 꼭 사단이 틈타온다는 것입니다. 13절 보십시오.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술에 취하였다라. 성경에 보면 성령 충만을 술에 취한 것과 비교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한나가 기도를 드릴 때 그 제사장이 엘리 제사장이었죠. 한나의 기도를 보면서 뭐라고 합니까? 저건 뭐 술 취해가지고 술주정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성령을 받은 사람들의 모습이 마치 그와 같다는 겁니다. 그냥 뭐에 취했냐에 다를 뿐이죠. 술에 취하면 술주정을 하게 될 것이고 성령에 취하면 성령의 언어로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일반인들 보기에는 마치 술에 취한 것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 저는 참 안타까운 것이 13절 중간에 있는 조롱이라는 단어입니다. 조롱. 지금 이들이 뭘 하고 있습니까? 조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다 보면 가끔 조롱 아닌 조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냥 자기의 일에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열매에 집중하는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일만이 아니라 솔직히 남의 일, 아니 교회의 일, 아니 하나님 나라의 일, 그 일에 우리가 더 전심전력하기 때문에 그냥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는 좀 우스꽝스럽고 참 열매가 없는 일을 하는 것처럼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사람들 보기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조롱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사탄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사탄은 이렇게 우리들로 하여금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자리에서조차 의심하게끔 만들고 오히려 이성적으로 생각하라고 자꾸 속삭입니다. 그 이성이 진짜 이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이성으로 정신 차리라고 얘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왜 왜 그 예배 드리다가 부흥회 때 은혜 받으려고 하면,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지금 속으면 안 돼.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내가 지금 저 목사의 말에 속으면 안 돼. 속으면 안 돼. 이러면서 성령의 그 은혜를 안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사탄의 음성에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절대 악한 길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사탄은 잠시 잠깐 좋은 것을 들은 것처럼 보여주시지만 결국 그는 악의 길로 인도합니다. 자, 우리 14절부터 16절입니다. 14절에서 16절 시작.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렀으되. 저는 베드로를 볼 때마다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제일 좋아하는 인물이 베드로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은 바울을 좋아할 것 같습니다. 바울이 남긴 편지가 많고 바울이 정말 가시적인 열매를 많이 거두었기 때문에. 근데 저는 베드로를 너무 좋아합니다. 실수가 많아서 좋아하기도 하고 순진해서 좋아하기도 하고 나서지 않아도 되는데 나서서 본인이 피해를 주기도 하지만 본인의 손해를 감수하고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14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사람들이 성령의 능력을 입고 방언을 할 때 조롱하는 무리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근데 베드로가 나섭니다. 14절 보십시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베드로가 목소리도 좀 컸을 것 같아요. 좀 그런 이미지지 않습니까? 굉장히 큰 목소리로 일어나서 얘기합니다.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아마도 수석 제자였기 때문에 베드로의 리더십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공감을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 수장이었겠죠. 그가 갑자기 일어나서 소리를 치니까 그 모였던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지 않을 수 없었겠죠. 그리고 나서 얘기합니다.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3시가 유대 시간이고 이걸 지금 시간으로 옮기면 9시입니다. 오전 9시라는 거죠. 오전 9시에 술에 취한 게 말이 되냐? 이 사람들이 오전 9시부터 거나하게 술 마셨겠냐? 너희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라. 너희들이 좋아하는 상식, 너희들이 좋아하는 이성으로 한번 생각해봐라. 9시에 술을 마시는 사람, 물론 요즘은 아침 술을 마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들이 120명이 설마 9시에 술잔치를 벌였겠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16절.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렀으되, 베드로가 갑자기 구약의 요엘 선지자를 소환해서 요엘의 말씀을 인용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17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말씀입니다. 끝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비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분명히 이 말씀은, 성령의 능력이 임한 이 말씀은 예수님이 예언하셨던 말씀입니다. 근데 베드로가 인용하는 것은 예수님이 승천하기 직전에 약속하셨던 약속을 얘기하고 있지 않고 오히려 구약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 구약은 이 모였던 유대인들이 잘 아는 내용일까요? 잘 모르는 내용일까요? 잘 아는 내용입니다. 이들은 구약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구약을 많이 읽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지금 이들이 오해하고 있고 그리고 오히려 더 나아가서 공격하려고 하니까 이들이 잘 알고 있는 구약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약의 요엘서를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요엘서 내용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분명히 요엘 선지자가 과거에 우리들에게 이런 얘기 하지 않았냐. 말세가 되면, 마지막 날이 되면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줄 것이고 그 영을 받은 사람은 예언하게 되고 자녀들은 예언하게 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게 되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게 된다고 얘기하지 않았냐. 바로 이 장면이 오늘 우리가 마가의 다락방 오순절날에 성령 받은 장면과 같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말씀의 성취라고 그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18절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그러면 요엘이 말한 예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큰 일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언 그러면 미래를 내다보고 미래의 메시지를 얘기해 주는 것을 예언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인들도 가끔 영험하다는 목사나 전도사님을 찾아가서 예언을 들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게 무당에게 미래를 점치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이미 하나님은 신구약 39권, 27권을 통해 이 66권을 통해 우리들에게 모든 예언을 주셨습니다. 이게 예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과 동일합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큰 일을 말했다면 그 하나님의 큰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하면서 주셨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생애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가셨고 뭘 우리들에게 얘기해 주는지를 그들은 전했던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큰 일이고 그게 방언이고 그게 예언이었던 것입니다. 적어도 사도행전 2장에서는 방언과 예언이 그거라는 것이죠. 물론 고린도서에 가면 조금은 달라지지만 여기서는 적어도 그 방언과 예언은 하나님의 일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19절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이 19절 20절은 마지막 날의 그림을 얘기하는데, 그러나 이런 마지막 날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냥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믿는 자를 가리킵니다. 그냥 주여 주여 그 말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믿는 그 주여를 가리킨다는 것이죠. 왜 주님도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믿음이 없이 주여를 외쳐봐야 그 주여는 공허한 메아리가 될 뿐입니다. 정말 믿음으로 외치는 것을 베드로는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뭘 하고 있습니까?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주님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주님의 믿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도 구원받으려면, 너희들도 능력 받으려면 주님을 믿어야 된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 내일부터 이 오순절 설교가 이어지는데 핵심은 예수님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자리에는 나중에 보면 안나스와 가야바가 있습니다. 안나스와 가야바. 안나스와 가야바가 있음에도 베드로는 이제 굴하지 않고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이 모습 보면서 얼마나 반했는지 모릅니다. 베드로가 과거에는 이러지 않았습니다. 베드로가 과거에는 어땠습니까? 예수님 3번 부인했습니다. 능력 받으니까 바뀌더라고요. 성령 받으니까 바뀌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배우자 때문에 힘들어하십니까? 혹시 자녀 때문에 힘드십니까? 혹시 직장의 동료 때문에 힘드십니까? 아니, 내가 누군가를 힘들게 하십니까? 성령 받아야 됩니다. 성령 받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말이 사람을 절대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오늘 이 마가의 다락방 오순절날에 성령 받은 제자들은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뒤집어지니까 능력도 임했습니다. 능력이 임하니까 증언자가 되게 됩니다. 증언자가 되니까 나가서 영혼들을 주님께로 돌리게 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먼저 능력을 받고 또 그 능력을 우리 주변 사람들을 위해 사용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할 때 주님, 오직 능력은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오늘도 나가서 주님을 아름답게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귀한 메시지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직 능력은 위에 있습니다. 위로부터 능력을 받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지만 우리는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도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 이 12제자들 사도행전에 이르기 전까지는 겁을 내고 부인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멀리했던 인물들입니다. 가까이 있었지만 마음은 멀리 있었던 인물들입니다. 그러나 능력 받으니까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능력이 힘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주님, 우리 주변에 혹시 성령 충만 받지 않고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도 성령 충만 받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 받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뒤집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음 없는 사랑과 성령의 능력이 평생토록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며 또 다른 누군가에게 성령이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